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정육각형 옆에 부채꼴 3개가 그려진 그림으로 색칠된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부채꼴 넓이를 구하려면 중심각과 반지름을 알아야 합니다. 중심각은 외각을 이용할 것이고 반지름은 그림 속에서 찾아내야 합니다. 외각의 합은 언제나 360도, 6으로 나누면 외각의 크기는 60도죠. 1번의 중심각은 60도, 반지름은 6cm이므로 이 길이도 6cm입니다. 2번 부채꼴 중심각 역시 60도, 반지름은 이 길이 12cm로 커집니다. 3번 중심각은 역시 60도, 반지름은 이 길이로 18cm 더욱 길어집니다. 반지름이 6, 12, 18인 60도 부채꼴 넓이 공식은 파이 r제곱 곱하기 6분의 1이죠. 반지름을 대입하고 반복적인 형태이므로 똑같은 것은 괄호 밖에 한 번 쓰고 다른 부분은 괄호로 묶어 결합법칙을 사용합니다. 제곱은 곱하기 두 번으로 쓰고 6으로 약분하여 계산합니다. 계산이 까다롭다면 10번씩 풀어봐야만 합니다.